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리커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캐리커처 우리가 하기 전에 캐리커처는 아무래도 사람 얼굴을 표현하는 거라서 사람 얼굴의 기본적인 구조를 알아야 합니다. 그 구조를 알아야 우리가 강조도 할 수 있고 단순화시켜서 캐릭터를 만들 수도 있고 하겠습니다. 얼굴형 우리가 계속 그렸었죠. 주먹 정도의 크기만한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정면 얼굴은 여기서 예, 원을 그려주고요. 완전 측면 얼굴은 동그라미를 가운데 그려주고요. 어, 이런 내용들은 사실 인터넷에 유튜브에 잘 나와 있습니다. 물론 그리는 방법은 다 가지가지, 가지가지지만 그다음 반측면 얼굴은 마찬가지로 똑같은 동그라미를 그려주고요. 반측면 얼굴은 타원형을 좀 더 옆쪽으로 어, 얼굴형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대충 여기서 이마선이죠. 이게 눈썹, 요게 코. 여기서 하나, 둘. 이거는 작죠? 안 됩니다. 좀 더 크게 똑같이 이 선이 되겠죠? 마찬가지 똑같이 동일합니다. 이 선이 되겠, 덜 발달되기 때문에 남자들보다 요 턱선하고 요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여자 같은 경우 여기서 약간 턱을 조금 더 위로 올려줘도 됩니다. 그냥 똑같이 맞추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음, 우리가 캐릭터로, 캐리커처로 많이 사용 음, 턱선을 맞춰주고 요걸 맞춰서 목선을 만들어줍니다. 목 귀 쪽 라인만, 귀가 이렇게 옵니다. 나중에 만들어주고 요게 눈썹선입니다. 그죠? 그러면 눈은 요 밑에 오겠죠. 여기 밑에 눈이 오게 됩니다. 보통 이제 많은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특히 정면 얼굴에서 그릴 때는 이게 눈썹이니까 눈이 크기를 애매해 하는데 힘들어 하는데 눈은 예를 들면 여기가 나중에 귀가 이렇게 옵니다. 턱에 맞춰서 귀 끝에서 이 귀 끝까지 눈의 크기가 다섯 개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면 됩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래서 봤을 때 코, 코의 모양은 대략적으로 모든 사람은 어, 위치에 따라서 밑에서 보는지 위에서 보는지 알겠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 아이 레벨에서 봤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대략적인 코 모양은 물론 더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어, 캐리커처 우리가 그릴 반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눈썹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 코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기본적인 모양은 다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눈썹이죠. 눈썹. 사실 우리가 주고 난 다음에 코끝에 우리 콧볼이 다 있죠. 콧볼 부분, 가운데 콧볼 부분 그려주고요. 그 다음 콧볼 약간 걸쳐서 위쪽으로 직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위쪽으로. 그 다음 요 옆에 다시 우리 콧볼이 있죠. 예, 콧구멍 쪽 콧볼도 동그라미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하나 그려줍니다. 동그라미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하나. 어, 반 정도, 반 동그라미가 있죠. 반 동그라미를 만들어줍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 이 부분을, 위쪽 부분을 지워주면 아주 자연스러운,
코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 반측면 코도 마찬가지죠. 여기에 동그라미가 하나 있다 생각하고 여기 걸쳐져서 살짝 직선이 하나 있고 이쪽에 다시 아까 우리가 그린 것처럼 반, 원 하나 더 그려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위에 부분을 지워주면 네, 이런 형식의 자연스러운 우리가 코를 그릴 수 있습니다. 물론 뭐 만화를 그릴 때라든지 이럴 때는 우리 코를 생략할 때도 많죠. 네, 어색하기 때문에 코를 그리면 안 예쁘기 때문에 캐리커처에서는 어, 쪽에 눈꼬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약간 위에 끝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이쪽이 높고 이쪽이 높고 이쪽이 삼분의 이쯤 이쪽이 높고 밑에 쪽은 이쪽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음, 눈시울이 있고 이런 형태의 눈을 가지게 되고요. 어, 눈은 크게 봤을 때 만일 이런 대략적인 이런 눈 모양을 가지게 되고요. 자, 여기서 여기가 높고 여기가 높죠. 여기가 높고 여기가 높고. 어, 눈 다시 크게 그려보면 눈 구조는 사실 이렇게 이런 구조에서 음, 그리고 이게 하나 팁이 있다면 눈 그릴 때 보통 빛은 위에서 오기 때문에 요 밑에 요 부분이 이 부분을 어둡게 처리해 줘야 됩니다.
자, 우리가 눈은 이제 했고요. 그 다음 입술을 그려보겠습니다. 입술은 캐리커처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먼저 에프엠 다문 입술, 표정이 없는 입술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위에 입술이 하나 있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입술이 하나 있다 생각하고 동그라미 두 개를 그려주고요. 그 다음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줍니다. 연결해주고, 네, 약간 이 정도의 크기에, 이 정도 크기에서 이렇게 이쪽을 좀 강조해서, 네, 이 꼬리 부분을 강조해서 안으로, 그 다음에 요 위쪽, 네, 입술 부분 살짝 강조해주고, 요 밑에 입술 요 동그라미 맞춰서, 네, 그어주고, 그다음에 입술 밑에 그림자를 약간 내주고, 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 여기서 보면, 네, 보통 많이 웃고 있죠. 그래서 웃는 입술을 그려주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요 위에 입술, 밑에 입술이면 입주름, 윗입술, 입꼬리, 윗주름. 그 다음에 그대로 여기서 입꼬리에서 밑으로 쭉 내려와서 밑으로 쭉 내려와서, 네, 이런 식으로 밑에 입술을 그려주고, 요렇게 밑에 아랫입술. 아, 제일 중요한 게 잇몸과 이빨이거든요. 여기서 자, 어, 아랫이빨, 윗이빨 다 그리면 좋지만 우리는 윗이빨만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빨, 윗이빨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잇몸 부분을 살짝 보내줘야 사람이 좀 우스워 보입니다. 코믹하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네, 보통 가운데 이빨 이렇게 사이를 그려주고요. 이빨을 유난히 큰 사람도 있죠. 이빨이 큰 사람 이렇게. 어, 그리고 나중에 좀 더 적게 보이는 사람은 위쪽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자, 이 정도 평균적으로 그려줍시다. 잇몸. 자, 여기서 좀, 좀 중요한 게 그 다음 이빨을 그려야 되는데, 그 다음 이빨을 그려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 이빨은 요 이빨보다 좀 더 좁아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잇몸도 또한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이빨, 그 다음 이빨을 강조해서 그려주면 좀 더 유머스럽고 웃긴 재미있는 캐리커처를 우리가 그려줄 수 있습니다. 어, 귀 부분도 그냥 캐리커처 그릴 때는 한쪽 귀만 그릴 거기 때문에 왼쪽 귀나 오른쪽 귀 정면에서 거의 보는 것처럼 그려줄 수 있습니다. 측면이나 뭐 뒷면 그릴 이유가 없죠. 정면에서 보는 거, 왼쪽에서 보는 거 한번 그려봅시다.
네, 보통 귀는 모든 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떤 사람은 귀가 좀 클 거고, 어떤 사람은 귀가 좀 좁빗할 거고 작고, 뭐 이런 차이는 있겠죠. 기본적인 형태는 똑같습니다. 여기서 귀 안에 귀 안주름이 이렇게 있고요. 귀 안주름을 지나서 이렇게 귓볼 부분이 있습니다. 다시 이 귓볼 부분을 지나서 이렇게 귀 안에 우리 귓구멍 들어가는 부분이죠. 네. 크게 이렇게 이거 세 가지, 하나, 귓볼 부분, 귀 있는 구멍 부분. 쉽죠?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그려줘도 귀를 그려줄 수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해볼까요? 귀를 그리고 귓주름 위에 귓주름, 귓볼 부분 이렇게. 네, 얼굴 형태 대략적으로 그렸으면 이제 좀 더 자세한 얼굴 형태를 이제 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형태는 크게, 얼굴 형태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다르겠지만 이마 부분, 이마 부분, 그 다음에 여기서 볼, 볼, 볼 부분, 그다음에 턱 부분, 크게 이 세 가지로 나누십니다. 여러분도 그려줄 때 만일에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마가 넓은 사람, 볼이 두꺼운 사람, 턱이 좁빗한 사람, 턱은 이마가 평균적이고 볼도 평균적이고 턱도 평균적인 사람도 있겠지만 캐리커처 같은 경우는 좀 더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부분을 강조해서 해줘야 됩니다. 움푹 들어간 사람도 있고, 그죠? 네. 이마, 볼 부분, 턱 부분 세 가지를 정확하게 생각하면서 그려주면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앞머리 부분, 이마 끝이면 여기서 앞머리 부분 혹은 이런 앞머리, 다음 옆머리가 있습니다. 자, 앞머리 이렇게 깐머리, 애플머리도 있겠죠. 어쨌든 앞머리를 그려주겠습니다. 그 다음 뒤쪽으로 뒷머리가 이렇게 보통 마찬가지로 남자도 마찬가지겠죠. 남자도 만일에 여기 앞머리 부분, 앞머리 부분, 옆머리, 자, 그러면 여러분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제 부분 부분 연습을 할 건데 눈과 코를 먼저 하고요. 두 번째 입과 귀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전체를 종합해서 다 합해서 기본적인 가장 일반적인 얼굴을 한번 음, 반측면 얼굴과 정면 얼굴 여기까지 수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